아유, 사장님, 자리 좀 비켜주세요.
예?
자리 좀 비켜줘요.
아니 사장님, 지금 저 지금 낚시한 지 1시간밖에 안 됐어요.
아유, 뭔 낚시예요. 그냥 바람이나 쐬는 거지.
아, 지금 이 자리를 달라고.
예, 지금 그럼 내가 자대를 필 수 없잖아요. 그럼 지금 자대를 피라고요? 피면은 저 안으로 들어갈 건데, 저 안으로?
야, 진짜 뻐꾸기 여기 왕뻐꾸기가 여기 있었구나.
아유,
나는 진짜, 아, 대단하신 환자님 진짜.
아유, 좀 잡으 숨어 좀 봤어요.
아, 방법이 없습니다. 자리 내주고 해야지 또. 안 그러면 또 좌대 들고 여기 들어가서 또 치면 민폐가 되기 때문에요. 잘 쓰시.
이 야밤에 제가 자대 밀고 들어가면 저 잘못해서 죽을 수도 있어요.
예.
누가 구해줘?
알겠습니다. 자,
빨리 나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이, 가서 자, 몸 생각해야지.
<laughs> 지금 나 지금 열 몇 마리 잡았고 오늘 지금 대박, 지금 완전히 진짜 기록 세우려고 그러는데 지금
아, 그건 어딨어요? 살림망은.
여기 있어요. 여기.
확인되는 거잖아. 아니, 뭐 영상으로 나오니까.
확인되죠? 예, 풍돌 조정한 것도 놔뒀으니까. 자, 신발까지.
무좀 없죠?
예?
무좀 있으면 무좀 있는 사람 진짜 혐오해, 극혐해요, 너.
사장님, 진짜 발냄새 안 나. 우리 집사람이 내 발꼬락 냄새 맡아. 진짜. 장화까지 내. 야, 진짜 이건 뻐꾸기, 진짜 왕뻐꾸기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정신병자들.
들어가요.
응. <laughs> 야, 제가 뻐꾸기 낚시 대가인 줄 알았더니 저보다 센 환자가 나타났어요. 자랑합니다.
아.
<laughs>
와, 씨발, 와. 야.
어우,
지랄한다, 지랄해.
여지껏 입질이 없었다고?
지랄한다, 지랄해. 야, 정말 신기하네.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지? 저봐. 입질이 저렇게 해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지금.
응,
내려가죠? 끝났지?
응.
끝난 거 있네.
있어, 있어.
있네.
달려있어.
야, 진짜 억울하네. <laughs> 씨발, 억울한데, 진짜. 아니, 와서 억울해갖고 뛰어 한번 봤는데, 우드네, 와.
어.
억울하다, 억울해, 진짜.
아, 들어갑니다. 환자님이 벌써 퇴청을 했고요. 고기는 지금 자동빵 됐던 게 나간 것 같아요. 아, 이 쓰레기.
마리수로 한 6마리, 5마리, 6마리 했다는 것 같은데요. 입질이 좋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자리를 이탈하자마자 정말 찌가 하늘을 찌르고 했는데 아마 이대인 것 같아요. 이대인가? 보자. 네, 지금 다 따먹었는데요. 그래서 환자님이 급 열이 받아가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저께는 붕어가 나와서 그랬는지 제가 이게 노지 나오면 잠을 굉장히 잘 자는 편이거든요. 근데 환자님을 봐서 그런가 저 똘끼가 감염이 <laughs> 됐는지 그렇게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뒤척이다가 잠을 잘 못 잤습니다. 어저께 환자님 안 왔으면 진짜 날밤까지 안 왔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대도 세팅을 다 해놨고 뭐 약간의 변화는 있는데 역시 사람 개성이 다 틀리니까요. 이대로 운영을 할까 아니면 아까 제가 세팅하는 걸로 해놓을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분한테 정보를 듣겠는데 거의 밤낚시가 안 되는 곳이라고 하네요. 그래도 뭐 잡아냈으니까요. 그러면 지금부터 아침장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습니다. 그렇죠. 나옵니다. 보자. 보자. 첫수 나옵니다. 잘 나오는데 안 나온다 그러네. 오, 좋습니다. 9치급 될 것 같은데요? 환자님 감을 잃었어. 이야, 기가 막히잖아요. 잘 나오는데 안 나온다 그러네. 감을 잃었어요, 환자님이.
나와요.
예. 알았어, 알았어.
야, 매너 없네 보니까. 아이씨.
에이.
아니, 쓰레기 담아야 되잖아 어차피.
대충 담으면 내 쓰레기 봉투에 넣으면 되지. 야, 새벽에 보쌈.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한데 살아있네.
응.
아직 죽지 않았네.
아유, 이거 아 씨발 서비스로 줬네. 아, 존나 열받네. 말을 하지. 아,
사장님 단골이니까 서비스 좋구만.
아, 단골 아니에요.
야,
뭐 어설프게 안 먹어요, 저는. 아시죠, 스타일.
살아있네.
에?
네, 이게
서비스 하나 더.
오, 예, 네.
아이, 먹어봐요. 이게 고기를 먹어봐, 고기를. 딴 거 다 필요 없어.
뭐 제가 뭐 낚시터에서 지금 이 시간에 새벽에,
아, 그럼 이런 거 먹을 수 있어, 새벽에?
아, 감사하다고요.
지금 이게 하루 일당 날린 거예요, 지금. 아, 내가 그동안 얻어먹은 게 있으니까 또, 아, 한번 쏴야지. 아, 아까 가는데 또 혼자 남겨놓고 가니까 또 쓸쓸해 보이는 거야. 아, 사람이 왜 이렇게 쓸쓸해 보이는 거야.
아, 전혀 쓸쓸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벌써 한사 했지 않습니까?
그 말 했다고요?
아이, 뭐 기본이지 뭐 그냥.
아, 짜증나고. 이건 다음을 위해서 밥값 4개를 걸어놓는 거예요.
콜 얼마? 3만원?
45,000원이요. 비싸.
This is
뭐야, 3만원 빵.
콜. 야, 이걸로 또 승부를 걸어버리네.
걸어놔야지.
야, 초장에 또 딱 얘기하면 얹을까봐 또 안 할까봐 다 먹은 다음에.
그럼요. 다 먹은 다음에 못 빠져나가게.
와, 강력하다, 강력해.
아, 빨대 있어, 빨대 있어.
아우, 배불러 죽겠습니다. 와, 무슨 아침부터 보쌈에 족발. 와. 비밥을 좀 줘야겠어요. 아우, 배불러. 이거 왜 낚싯대 끌려나갔네 이제 보니까. 어이씨. 아, 아까 이거 자동빵 된 게 이건가? 난 이 아저씨 또 낚싯대 또 뺐나 그랬더니. 와, <laughs> 고기는 빠져나갔습니다. 이게 환자님 열받게 한 그대네요. 자동빵 돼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철 때 부러져요. 으흐. <laughs> 역시 되는 집은 뭐가 돼도 돼요. 예, 되는 집은? 이게 되는 집입니다. 이게. <laughs> 이야. <laughs> 얼마나 세게 했으면 이걸 차고 나갔어요. 완전 삼켰어요. 이야, 이 녀석이 <laughs> 환자님 돌게 만든 주인공이에요. 저 녀석은 제 고기가 아닌 것 같아요. 빠져나갔어요. 밤새니까 환자님 자리 뜨자마자 자동빵으로 끄떡끄떡 하던 녀석이 지금 박혀 있던 거를 지금 발견했네요. 지금. 맞습니다. 첫 입질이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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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그렇죠. 나와줍니다. 여지 없습니다. 우찬우. 야, 멋지다. 이야, 예쁩니다. 보세요. 아, 정말 좋네. 나 붕어 정말 좋네. 야, 오늘 낚시 정말 재밌습니다. 올해 많은 곳을 다녔는데요. 이렇게 좋은 곳 또 좋은 곳에서 이렇게 좋은 녀석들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 8치죠 뭐. 22, 8치 될 것 같아요. 약간 빠지든지 24? 재볼까요? 아, 보자. 아저씨가 여기 웬만하면 안 올려 임마. 예, 26cm. 뭐 8치 확 넘어버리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통 평균 씨알이 8치에서 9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심하자.
아, 야, 좋네요. 안 되겠습니다. 눈이 너무 아파요. 찌가 안 보여서 갔다 와야겠어요. 아, 선글라스 끼니까 조금 낫습니다. 야, 여기가 이래서 <laughs> 아침 낚시가 잘 안 된다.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찌를 볼 수가 없다. <laughs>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와, 아, 빠졌어요. 아, 또 엉키고, 아유, 씨, 스트레스 받네 이거. 아, 딱 보니까 찌가 스물스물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챔질했는데 좀 늦었습니다. 저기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찌올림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늦은 것 같아요. 서 있는 걸 봤으니까 그러니까 뱉을 때 살짝 걸린 것 같아요. 아, 아깝습니다. 지금 사실은 대편성이 입질이 없어서 변화를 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를 또 노려가지고 딱 한 수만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잡았잖아요. 지금 마리수 엄청나게 잡았거든요. 그래서 늦었습니다. 아, 봤어요. 이번엔 봤는데 늦었어요. 아, 한 수 더 하기 이렇게 힘든가요?
그렇죠. 드디어 뽑아내죠. 우와, 좋습니다. 우와, 좋습니다. 오! 아, 돌아버리겠습니다. <laughs> 막 돌아버리겠다. 이거 월척 무조건 넘죠? 보셨죠? 와, 여기 아침에 일어나서 구멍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겁니다. 여기가 사실 그런 때 있잖아요. 막 배치하다 보면 아, 저기 한번 넣었으면 좋겠다 해서 오른쪽 이 허접대기는 오른쪽을 깨버리고 지금 새벽에 일어나서 넣었거든요. 지금은 어분글로덴입니다. 지금 밑밥질을 계속 한 다음에 바닥이 더럽기 때문에 기다렸는데 입질이 왔는데 전화위복이죠. 엄한 걸 채가지고 모르겠어요. 그때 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네, 아무튼 빠졌습니다. 와, 이 마지막 붕어인가요, 저한테? 여기서? 너무 아쉽습니다. 와, 진짜. 맞습니다. 그렇죠. 아, 나와줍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이상하게 생겼다. 너 설마 너 파이널을 <laughs> 너 뭐야? 너 왜 나와? 아우, 이 대도 이거 못난이 났어, 못난이. 아, 제가 붕어 다 좋아하는데요. 얘네들은 진짜 안 좋아합니다. 왜 안 좋아하냐면 일단 대갈백부터 다 못생겼어. 대갈백 못생겼죠. 눈알이 이상하죠. 그래도 얘는 눈알이가 툭 튀어나왔죠. 꼬리 색깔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한 마리만 더 잡고 갈라 그랬는데요. 안 되겠어요. 파이널로, 이 녀석으로 파이널을 하긴 좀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참 진짜 못생겼다. 어? 네, 갔습니다. 아쉬움도 없어요.
더, 더, 더! 그렇죠. 예. <laughs> 어김없습니다. 여기는 글루댄스면 이런 녀석이 나오네요. 제가 오늘 배가 너무 많이 부른 거죠. 전에 같으면 이거만 잡아도 한참 만지작거렸을 건데 이제 <laughs> 양에 차지 않습니다. 이 붕어가 마지막인, 한 마리 더 잡아볼까? 그래, 너라도 한번 더 잡아보자. 한 수만 더 해볼게요. 지금 붙었습니다. 여기 붕어가. 떡이 집어 <laughs> 아니 부들밭에 집어대면 어떡해. <laughs> 부들밭에 붕어가, 떡붕어가 좀 집어가 된 상태라서 손맛을 더 봐도 될 것 같아요. 잠도 많이 잤고 참 흔하지 않은 경험을 하게 되네요. 얼마나 왔습니다. 좀 붕어입니다. 그렇죠, 왔어요. 더 이 옥수수입니다. 더, 더, 더. 그럼 빠졌다. 소리 들으셨죠? 욱, 욱. 꾼이 가장 듣기 원하는 가장 행복한 소리인데 빠져버렸습니다. 또 고기가 1시간 정도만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이 있어서 집에 가야 되는데 이런 경우가 드물잖아요. 그래서 즐겨야죠. 지금 그동안 히딩크 감독님이 배가 고팠다면 저는 기아 상태였다고 봅니다. 여기죠, 여기. 좀 빨랐어요. 긴가민가 긴가민가 했는데 민가였습니다. 참, 여기는 정말 독특한 게요, 떡붕어 애들도 참붕어처럼 입질을 해요. 느긋하게 먹는 그게 있어서 그런지 찌를 다, 그러니까 중간까지 올렸을 때 채면 안 나옵니다. 지금 보통 떡붕어들은 입질이 좀 예민해서 한 두세 마디 띄운 다음에 챔질하면 나오는데 얘네 안 나와요. 네, 저기서 더 올려요. 한 번 더. 3단 입질. 아이유의 3단 고음이라 그러는데 이 떡붕어의 3단 입질 같아요. 야, 저 참 정말 그 다단 입질 보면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떡밥 낚시할 때 옛날에 쭉 올립니다. 딱 세워요.
그러면 이제 심장이 미칠 듯이 막 저 어떻게 되지 막 어떻게 되지 막 이렇게 당황하고 있는데요. 그때 챔질하면 안 나옵니다. 섰다가 이렇게 쭉 올릴 때, 요럴 때 채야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녀석들은 떡붕어라서 그렇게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됩니다. 더, 더, 더. 이야. 이 새끼 물 뱉어내는 거 보세요. 이거 <laughs> 이놈 새끼 이거. 예, 떡. 아휴, 그래도 월척. <laughs> 오늘 최대어는 떡입니다. 떡. 그래도 떡치고는 굉장히 깨끗해요. 월척인. <laughs> 너 진짜 못생겼어 임마. 너 코리아 성형 좀 해야 돼. 돈 많이 안 든다. 응? 일단 대구백이랑 눈이랑 깔끔합니다. 그래도 이 녀석으로 마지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입질이 저기도 건들고자 하는데 제가 너무 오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할 일이 많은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아쉬움은 다음 출조 에너지로 쓰면 되니까요. 깔끔히 마감하겠습니다. 네, 플랜입니다. 정말 재밌었던 하루 밤낚시가 끝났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낚시를 하다 보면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대물을 원하시는 분, 나는 잔챙이 필요 없어, 35, 37 내 기록만 필요, 이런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작아도 좋다, 찌올림이 많이 보고 싶다, 어떤 분들은 그래도 준척급의 붕어, 월척은 아니라도 마릿수로 잡고 싶다, 여러 가지 자기만의 낚시 패턴이 있는, 스타일이 있는데요.
저는 이런 낚시 굉장히 좋아합니다. 월척은 안 나왔지만 쉼없이 지루함 없이 계속 나오는, 그 다음에 찌올림도 좋았고 모든 것이 제 스타일과 딱 들어맞는 그런 낚시였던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정말 이러기가 힘들죠. 이게 뭐 저희가 낚시 다니면서 1년에 몇 번 이렇게 호황을 만나겠습니까? 여기 정말 매력적인 곳입니다. 일단 잔챙이가 없었어요. 이거는 되게 매력적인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그 씨알이 평균 8치 이상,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찌올림도 아주 깔끔했고요. 손맛도 좋았고 모든 것이 나무랄 데 없는 조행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플랜비 살아납니다. <laughs> 이것으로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아, 이거 흙인데 어떡하지? 금방 놔주고 풀어주겠습니다. 우와! 와, 와, 너무 좋다. 아이, 안 되겠어요. 아유, 무슨 줄 세우기 뭐 줄 세... 미안, 미안, 미안. 놔줄게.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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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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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씨. 큰일 났다, 이거. 가. 미안. 가라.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줄 세우는 거. 자. 응, 어때? 이제 살 것 같지? 가. 네, 갑니다. 과연 제 없네. 없어요. 여기잖아. Oh my God. Oh my god입니다. <laughs> 찾았습니다. 있어요. 있습니다.